요즘 왜 사세요?
왜 사냐고요? 죽지 못해?
행복한 일이 있으세요?
행복한 일이요? 요즘에 그래도 막 크게 엄청 스트레스 받거나 이런 건 좀 없는 것 같아요. 무슨 일이 생겨도 그래, 이 또한 지나가리 하면서.
저는 카메라를 살 때 행복합니다.
역시.
그래서 샀고요.
<laughs> 빌드업.
자, 제가 봉인해두는 렌즈가 있거든요.
어. 네, 렌즈예요?
얘가 딱 봉인해두는 렌즈인데 그 쇼츠나 영상에서 제가 좀 얘기를 했죠.
어. 네.
일팔사칠 렌즈라고 부르거든요. 저는 이거 보고 다 연도냐고 막 그러더라고. 아니면 뭐 십팔 밀리미터에서 사십칠 밀리미터냐고 하는데 가격이고요.
네. 네. 걔가 네.
천팔백사십칠만 원이고 처음 보나? 쓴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과연 이게 누구한테 필요한지 <laughs> 이게 리뷰가 거의 없더라고요.
잊기가 힘들 것 같아요.
해외 리뷰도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그냥 제가 합니다.
음.
시작해볼까요? 자, 제가 찾아봤는데 사진용에서는 특수용도 말고 우리가 표준적으로 쓰는 렌즈들 중에 제일 비싼 것 같아요.
대박이다. 그럼 이래서 뭐 쿠팡에서 높은 가격순 했을 때 가장 위에 뜰 만한.
그쵸? 그래서 막 에디션 같은 거 아니면 좀 리테일가로 빠졌을 때 천팔백사십칠만 원짜리니까 거의 없어요.
네.
정식 명칭은 라이카 녹티룩스 M 오십 밀리미터 에프 영 점 구오 에이에스피에이치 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 녹티 렌즈라고 해요.
네.
근데 제가 최근에 녹티 렌즈 리뷰를 했잖아요. 이거 기억하시죠? 이거 천백 몇만 원이라고 했던, 해가지고 놀랬던 후드만 사십만 원이고, 얘랑 이름이 똑같죠?
네. 네. 아, 아, 예, 예, 예. 네, 얘, 걔도, 네.
녹티룩스니까. 얘는 천구백육십육 년 원본 녹티를 복각한 거라 했잖아요.
네.
얘도 녹티룩스잖아요. 근데 얘는 현행 녹티라고 불러요. 얘가 이천팔 년에 나왔어요.
이천팔 년이에요.
그럼 최근이에요. 제가 오늘 가져온 거는 에디션이에요. 광복 녹티예요. 전 또.
광복?
네, 한국 광복 칠십 주년 기념 에디션이에요.
어, 진짜요?
그래서 칠십 주년 기념 에디션 사십오 년부터 십오 년까지.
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렌즈가 십오 년에 엠 이사공 광복 에디션이랑 얘랑 다른 렌즈 하나 다 포함해서 삼천오백만 원에 팔았었어요.
와. 아.
근데 렌즈만 제가 삼십오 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몇 번인지 알면 나, 나중에 팔았을 때 이거 누가 썼다를 알거든요.
네.
이 정도까지 가면.
네, 네.
왜냐면 전 세계 칠십 대밖에 없으니까.
어.
나왔을 때 블랙 페인트 버전이랑 실버가 따로 있었대요.
네.
근데 블랙 페인트는 엄청 비싸요. 최소 삼천일걸요? 근데 얘는 실버라서 중고가가 한, 지금 반도 카메라에 있더라고.
네.
천삼백 정도예요. 이 광복 에디션.
어.
그냥 실버는 한 천백, 천 정도. 근데 지금 이 상태다. 그러면 한 구백에서 천 사이.
왜요? 이 상태라는 게 어때요?
저는 실사용이거든요. 보통 에디션을 실사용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음. 아, 진짜요?
그냥 collecting.
그럼 그냥 헉, 그걸로 재테크하는 느낌.
그렇죠?
음.
근데 얘는 잘 안 올라요. 영 점 구오 렌즈를 잘 안 써서.
음.
자, 일단 외관을 봅시다.
음.
뭐 굉장히 튀게 생겼고요.
멋있어요.
이쁘죠?
네.
성배 같은 느낌이야. 나, 나한테는 약간 느낌이. 왜냐면 렌즈 캡이 다 똑같은 컬러로 다 돼 있죠.
네.
그래서 약간 음료수 같지 않냐 이거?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통 같아요.
<laughs> 술 같지 않나? 이게.
그리고
얘는 렌즈가 오십 밀리미터 영 점 구다 보니까 커요. 무게가 칠백 그램이에요. 그래서 들어보시면
칠백.
오, 얘만 칠백 그램.
묵직하죠?
네.
어차피 라이카는 에이에프 모듈이 없기 때문에 렌즈 알 무게로만 거의 칠백 그램이라 보면 돼요.
네.
왜냐면 렌즈 알밖에 없잖아. 그리고 조리개 링이 영 점 구오부터 이게 에프 십육까지 있고 초점 링 있고 렌즈 후드는 내장입니다.
음.
내장.
우와.
내장이고요. 이 필터 구경이 육십 밀리미터예요. 육십 밀리미터가 많지 않거든요. 보통 이제 육십이 밀리미터 이렇게 되는데 육십 밀리미터라 나오는 필터가 그렇게 많진 않더라고.
네. 음.
자, 렌즈 마운트나 해볼까? 디지털에 할까? 아니다. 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건바 실렌이고요.
네.
<laughs> 그래서 실버 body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엠 세븐 실버로 한 개 살까? 생각하고 있고, 지워보세요. 이제 라이카랑 왜 안 맞는지 알게 되거든요. 자, 일단 밸런스가 하나도 안 맞습니다.
너무 앞으로 엄청 쏠려요.
그래서 힘들어요, 가지고 다니기가.
렌즈 진짜 무겁다.
일단 렌즈의 그 성능을 얘기해보자면 조리개 조여지면은 당연하게도 화질이 올라가고요. 조리개를 열면 소프트 하거든요. 근데 이 렌즈를 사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겠지만 쓰려면 영 점 구오만 써야 돼요, 내 생각에.
네.
조리개를 조이면 이 렌즈를 쓰는 이유가 없어요.
음.
왜냐면 보통 모든 렌즈들이 조리개가 조이면 화질이 올라가거든요.
네.
얘도 그렇겠죠. 근데 선명한 건 널리 써요.
음.
오십 밀리미터에 선명한 거 찾으면은 그냥 오십 밀리미터 룩스 이런 거 삼백삼십이면 사거든요.
네.
진짜 얼마 안 해요, 요즘 얘에 비해서. 그냥 그거 사면 되지라 생각해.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이 점 사니까.
진짜 비에서네요.
그래서 얘를 사실 거면 영 점 구오의 그 질감을 살려고 사는 거란 말이에요.
네. 음.
저 같은 경우에도 찍었을 때 좀 놀라긴 했어. 이게 이렇게 나오네? 심도가 매우 얕고요. 거의 일 미터가 최소 거리인데 일 미터에서 찍으면 이만큼 맞아요.
네.
그래서 이거 쓰시는 분들 초점 맞추기가 어렵다고 해.
네. 아.
왜냐면 라이카는 이제 에스엘알이나 미러리스들은 다 보이잖아요, 어디 찍는지. 근데 얘는 안 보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중 합치를 해도 아주 정확히 맞추지 않는 이상 틀어져요. 근데 필름 좀 넣어볼까? 돌아가는 게 보이죠? 얘는 아이에스오 백짜리 슬라이드입니다. 슬라이드. 얘를 쓸 거면 아이에스오가 낮아야 돼요. 결국 아이에스오 백 됐다. 그리고 얘 특징 중 하나가 flare가 하얘요. 그 영상 보시면은 제가 막 리액션 하는 그 부분이 있거든요.
오. 네.
아무튼 진짜 실제로, 실제로 놀랐어요. 왜냐면 flare가 보통 이제 코팅이 다 되어 있거든요. 이게 이천팔 년이니까 당연하게도 코팅 같은 게 되어 있고 렌즈 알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보통 컬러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요즘 렌즈들은 다 녹색이거든요.
네.
코팅이 녹색으로 다 돼 있어가지고 옛날 후지논 렌즈는 파란색, 뭐 타쿠마 렌즈들은 노란색 이런 식으로 다 코팅 색깔이 있는데 색깔이 없는 흰색이에요.
아. 네. 어. 네. 네.
그래서 좀 순수한 이미지를 찍고 싶다, 그럼 이걸로 지금 다 순수하게 나와요.
음. 음. 어.
그리고 조리개를 열면 지금 빛이 보잖아요. 그럼 빛이 새요, 이렇게. 그게 약간 이제 빛내림처럼 나오더라?
오.
그래서 이 렌즈는 어떤 분들에게 추천드리냐, 인물용 렌즈 사고 싶다 말고는 사지 마세요.
음. 음.
<laughs> 왜 사지 말라고 하느냐, 이제 보통 이제 라이카 쓰시는 분들이라면 스트리트 찍고 그냥 뭐 친구들 찍어주고 뭐 풍경 가까다가 찍고 하기에는 얘가 너무 크고 무겁습니다.
네.
그냥 실제로 <laughs> 들어보면 밸런스가 아예 안 맞고 목에 걸어도 너무 무거워요.
거북목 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데 난 필름 카메라를 쓰면 이 F 값이 좀 중요하거든요.
<laughs> 네.
아이에스오 백짜리 필름을 넣었는데 해가 져버리면 거의 못 찍잖아요.
네.
그래서 렌즈를 갈아서 밝은 렌즈로 바꿔서 이제 셔터 스피드 확보를 하는데 영 점 구오 렌즈를 끼우면 아이에스오 백짜리도 밖에 나가서 찍을 때 셔터 스피드 한 육십분의 일, 백이십분의 일 나오거든요. 왜냐면 너무 밝아서. 근데 그렇게 할 거면 이거 쓰면 돼요.
음.
이제 일반적으로 쓸 때는 얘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아하.
무게도 사백 그램 밖에 안 해. 그래서 영 점 구오를 또 주광에서는 찍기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필수적인 게 하나 있죠. 이게 필수예요. 엔디 필터.
어떤 거요? 음, 음.
너무 밝으니까 지금 엔디 필터 천짜리를 끼워도 지금 이렇게 빛을 받는 부분을 보면 셔터 스피드가 삼이 나오네요.
어.
<laughs> 그래서 저는 엔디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엔디 팔도 있어요. 그래서 엔디를 여러 개 가지고 다니면서 영 점 구오만 찍어야 돼요.
네. 어.
이걸 끼우면 오백분의 일 나오네요. 어, 맞는 거죠. 그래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드디어.
빛 좀 받고 계세요.
네.
하나, 둘, 셋. 오케이. 음, 노출이 잘못 잡혔네. 오케이, 됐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미소, 미소. 아. 자, 이제 디지털로 좀 찍어 보겠습니다. 이제 필름은 아이에스오 육십사 낮추고, 하나, 둘, 셋.
네. <laughs>
둘, 셋. 셋.
음.
셋. 전 그래서 사실 라이카에 끼워서 쓴 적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요?
그냥 얘에 물려 씁니다. 소니. <laughs> 소니나 캐논, 니콘 이런 일반적인 브랜드들에 끼워야 아, 이게 맞아요.
음.
이러면 약간 이것도 맞죠?
음. 통일감이 있네요.
뭔가 밸런스가 맞죠? 얘도 다시 찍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좋아요. 둘, 셋. 오케이. 어, 에프 영 점 구오가 아니었어.
<laughs>
아이, 그럼 안 되지. 그럼 내가 잘못 찍은 거야, 그러면. 오케이. 가까이서. 하나, 둘, 셋. 초, 청초하게 나와요.
오, 네.
뭔 느낌인지 알겠죠?
오, 좋은데요?
너무 무겁다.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저 서촌호수까지 가자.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오케이. 좀 더 가서. 셋. 둘, 셋. 얘가 flare가 화이트 flare 왜 그런 얘기 하냐면 이렇게 나와요.
네. 오, 어, 예쁘다.
가장자리는 화이트가 아니긴 하거든요.
아, 그래요?
녹색이랑 파랗게 나오긴 하는데 전체적으로 화이트라서 이쁘더라고 이게.
네. 음. <gasps> 오.
근데 이게 그냥 일반 라이카에서는 이게 flare가 졌는지 안 졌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네.
왜냐면 뷰파인더가 이렇게 디지털적이지 않고 알에프 파인더다 보니까.
네.
근데 그래서 힘들어요, 이 flare 효과를 내기가.
음.
그래서 소니랑 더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캐논이나 이런 쪽. 여기, 여기 다 찍어볼게요. 약간 군밤 장수 이런 느낌 같아요. <laughs> 옷이 그래서 그런가?
<laughs> 군밤 사세요.
그러니까 군밤 사세요.
자, 저쪽 보실게요. 군밤 파세요. 군밤 하세요.
한번 사세요. 제발 하나만 사주세요.
군밤 사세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내가 산대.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몇 개 드릴까요? <laughs> 한 알이요? 한 알은 안 돼요.
<laughs>
<laughs>
하나, 둘, 셋. 오케이.
모였어, 여기로. 왜지? 어, 더워, 더워. 어, 아! 더 온다. 어, 헉! 뭐지?
얘들아, 너 뭐냐, 너네?
아.
자, 찍을게요.
<laughs>
하나, 둘, 셋. 다른 체스 찍어봅시다. 좀 더 가서. 예, 그거 알죠? 약간 학교에서 체육시간 끝나고 물 먹는 그 약간 남자들이 반하는 그 순간 하면서 물 먹는 척이에요, 척.
뭐예요? 아. <laughs> 음. 진짜?
척이에요, 척.
네, 네.
물 진짜 먹으시면 안 돼요. 이제 여기를 보는구나, 약간 이런 느낌. 하고 약간, 아니, 약간 아예 얼굴 숙이고 약간 눈만 살짝 살짝만. 좋아요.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잠깐만, 한 번 더. 하나, 둘, 셋. 초록색 잔디로 가볼까?
네.
어, 여기, 여기 당당하게. 잠깐만.
당당하게요?
당당하게 걸어온, 걸어온다 느낌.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오케이. 에이, 수조, 수조. 하나, 둘, 셋. 오케이. 두 번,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이제 라이카 아빠 바르낙 들어보실래요?
심판이요. 이게 뭐예요?
그거는 셀프 타이머.
액세서리인가? 셀프 타이머.
얘는 캐논이에요, 캐논.
어, 아, 그래요?
네, 아주 옛날 천구백삼십 년대. 하나, 둘, 셋. 오케이. 여기 옆에 오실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오케이. 이거는 진짜 한 일 년에 한 세 번 쓸 것 같아요. 세 번, 네 번. 왜냐면 이제 송-, 청초한 이미지를 원하는데 이제 그런 지디기 젖은 질감을 좋아하는 사람이 나올 때까지 약간 봉인해두는.
음.
그래서 저는 이 케이스도 안 쓰거든요, 잘. 근데 케이스 쓰잖아요, 얘는.
네.
얘는, 얘는, 얘는 뭔가 써야겠더라고.
<laughs> 왠지 모르겠지만 난.
어, 얘는 뭔가 이렇게 보관해야 될 것 같더라고. 그래서 제습함에 이렇게 보관돼 있어요.
네. 아, 제스파메요?
이 상태로 보관돼 있어요. 네, 제습함 잘 안 들어가거든요, 제 렌즈, 렌즈분들은.
네. 네.
<laughs> 제습함이 큰 거 샀는데 카메라가 워낙 많아가지고.
<laughs>
근데 쟤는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조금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 찾아뵙겠습니다.